투자할 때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는 분들, 전문가들의 평균 수익률까지 확인하고 선택하세요.
여러분, 저는 주로 절약, 저축, 정기예금, 적금 이런 식으로만 돈을 불려온 사람인데요. 어느 날 갑자기 꿈을 꾸고 나서 하이브라는 특정 종목이 최고점을 찍는 꿈을 꾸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정기예금을 넣기 전에 한번 주식 투자를 해본 적이 있어요. 정말 운빨 좋게 치우는 바람에 또 제값에 저는 최고점에 팔았거든요. 그래서 이득을 좀 본 케이스인데요. 그 뒤로 저는 주식을 끊었어요. 왜냐? 한번 돈을 벌었으니까 이제 잃을 차례 같아서. 그리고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사실 이게 감이 안 오잖아요. 그러던 와중에 주식 투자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어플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됐어요. 여러분, 주식 투자 그냥 하지 마시고요. 이 어플과 함께 해보세요. 일일이 확인하고 투자하세요. 세상에 얼마나 그 투자 전문가들이 많습니까? 유튜브만 켜봐도 주식 투자 관련된 전문가들 굉장히 많죠. 그런데 그분들이 실제로 특정 종목을 추천해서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는가, 이거 우리가 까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 어플에서는 그게 가능해요.
리틀비프로젝트 진짜 주식 전문가 찾기 웹사이트와 어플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주식 투자 어려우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세요. 따끈따끈한 신규 종목 투자까지 추천해 주더라고요. 이렇게 전문가 평균 수익률 탑 텐까지 기간별 조회 가능하고요. 삼백 명에 가까운 주식 전문가들의 실제 수익률과 과거 레퍼런스까지 확인 가능해요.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말고도 스몰 캡 종목 리포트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. 관심 종목 검색하기 기능도 있거든요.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종목 고를 때, 사고 팔 때 굉장히 유용한 어플이에요. 저는 하이브 검색을 한번 해봤죠. 기대 수익, 매수가, 목표 주가 아주 자세하게 나오네요. 리틀비프로젝트 줄여서 엘비티네요. 특히 최다 추천주를 통해서 요즘 핫한 종목을 찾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특히 유튜브 주식 전문가들의 추천주 영상을 한 곳에서 편하게 비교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어플까지 깔아보세요.
주식 전문가 랭킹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실제 그 주식 전문가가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달성했는가, 어떤 종목을 추천하고 그 근거는 무엇이며 언제 팔아야 할지, 어느 시점에 사야 할지 이런 것들을 찝어준단 말이에요. 주식 전문가를 선택할 때 안전하게 선택하시라고
제가 추천드릴게요.
여러분들의 투자금은 너무나 소중하니까요. 아무렇게나 투자하지 마시고 꼭 이 어플과 함께 제대로 된 주식 전문가 선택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랄게요.